자, 안녕하십니까, 장프로입니다. 자, 금일 국내 시장 나쁘지 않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자, 코스피 같은 경우는 현재 영 점 삼팔 퍼센트, 그리고 코스닥 같은 경우는 영 점 팔일 퍼센트가량 상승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코스피 같은 경우는 개인과 기관의 매수세가 좀 강하고, 그리고 외국인 같은 경우는 매도를 하는 포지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코스닥 같은 경우는 코스피와 좀 반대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개인과 기관은 매도, 그리고 외국인은 계속해서 매수를 하고 있는 포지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전날 미 증시는 약보합인 상태로 마감을 했는데요. 자, 국내 증시 같은 경우는 금일 좀 이슈가 있었죠. 자, 산업은행에서 한화오션 지분 블록딜로 인해서 지금 좀 급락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한화오션이. 그러면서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자동차 관세 완화 예고를 하면서 자동차주들 좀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미 증시는 이제 빅테크 실적이 연이어 발표되는 이제 슈퍼워크의 눈치를 보기, 눈치 보기 장세가 지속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또 이번 주 피씨이 그리고 고용지표 등 이번 주에 일정이 좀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시장은 눈치를 볼 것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외무부 장관 베센트가 한국, 일본 등과의 관세 협상이 좀 잘 되고 있다라는 발언을 하면서 자동차 그리고 반도체 등 다양한 섹터에서 관세 유예 또는 완화 기대감이 상-, 점점점 생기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이번 영상에서는 자, 일진전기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진전기 같은 경우는 모두 다 아실 거예요. 이제 전선과 그리고 변압기 관련된 그런 종목이다 라고 아시고 계실 텐데, 자, 지금 차트를 봐보시면은 한번 하락한 이후에 다시 한번 반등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지금 매우 좋은 흐름 다시 한번 이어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금일 같은 경우는 약 팔 퍼센트가량 상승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제가 일진전기 같은 경우는 몇 번 영상을 찍었었죠. 자, 이 부분 때도 한번 찍었고 이 부분에서 한번 찍었고요. 상승할 때도 한번 찍었었습니다. 근데 그때 당시 항상 했던 말씀이 뭐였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value 대비 저평가를 받고 있는 종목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자, 이때쯤에도 매수 타이밍 한번 잡으시면 좋겠다 라고 몇 번이나 말씀을 드렸었죠. 자, 일진전기 같은 경우는 지금 실적 나쁘지 않고요. 그리고 시장 상황 나쁘지 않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서 추가 수주 기대감이, 시장 상황이 나쁘지 않다 보니까 추가 수주 기대감이 더욱더 높아지고 있는 모습을 보여줄 수 있었는데, 자, 결국은 이제 다시 한번 반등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의미 있는 이제 가격, 가격대는 이만 육천 원과 그리고 삼만 원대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 그 이유가 무엇이냐? 자, 일단은 이만 육천 원대에서는 강하게 저항을 한 세 번 맞았습니다. 오늘까지 해가지고 총 세 번을 맞았는데, 자, 이 부분 이제 금방 뚫고 나서 올라갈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다만 좀 아쉬운 게 무엇이냐? 자, 거래량이 조금 아쉽다. 오늘같이 이렇게 상승장일 때 거래량 한 번만 빵 튀어주면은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이 강한 저항선 이만 육천 원대 뚫고 나서 상승 추세 그대로 이어갈 것이다 라고 한 번 더 볼 수 있었을 텐데, 자, 지금 거래량 그렇게 썩 좋은 모습은 안 보여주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자, 일진전기뿐만 아니라 지금 전력주들 있죠. 전력주들, 이 전력주들 지금 계속해서 외국인의 수급이 들어오는 모습을 보여줄 수 있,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일진전기 같은 경우는 일진전기뿐만 아니라 전력 관련된 섹터 같은 경우는 전체적으로 상향을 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 또 최근에 이재명 대선 후보가 에너지 관련돼 가지고 공약을 계속해서 내세우고 있죠. 그러면서 이제 시장, 해외 시장뿐만 아니라 국내 시장에서도 훈풍이 불어올 것이다 라고 이제 전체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일진전기 같은 일진전기뿐만 아니라 전력 관련된 섹터들은 지금 미국 관련돼 가지고 이 미국 관련돼 가지고 계속해서 얽혀 있는 게 너무나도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 체크, 체크를 좀 하시면 좋겠다라고 한 번 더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지금 제가 항상 말씀을 드렸었는데 영상 찍을 때마다 항상 말씀드렸는데, 자, 일 차 목표가는 일단은 삼만 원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이 삼만 원 구간, 이 삼만 천 원 구간 뚫고 올라가면은 금방 이제 오십이 주 신고가 갱신한 이후에 계속해서 올라갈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저는 타이트하게 목표가를 잡도록 할게요. 일단 일 차적으로 삼만 원, 그리고 이 차적으로는 이 차, 이 차적으로는 삼만 오천 원에서 사만 원 사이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충분히 상승 모멘텀이 있다. 다만 아쉬운 점은 뭐다? 거래량이다. 하지만 거래량이 계속해서 꾸준히 들어오는 모습을 보여줬을 때, 자, 계속해서 시장에, 시장의 관심은 계속해서 꾸준히 받고 있는 그런 종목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이런 종목이 한번 치고 올리기 시작하면은 무서울 정도로 급상승을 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좀 단기적인 관점과 그리고 장기적인 관점을 같이 보시면 좋겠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 저는 이제 일단은 좀 시계열을 조금 길게 보시면은 오히려 수익은 더 극대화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자, 지금 최근에 이번 주 같은 경우는 시장 자체가 좀 많이 지지부진할 것으로 지금 보여지고 있습니다. 미 증시의 일정도 있었고요. 그리고 국내 증시에도 여러 일정이 있기 때문에 좀 관망을 하면서 흐름을 전체적으로 보려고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또 뭐 이번 주 목요일 날 이제 노동절로 국내 증시 같은 경우, 국내 시장 같은 경우는 막 휴장을 하고 있습니다. 휴장을 할 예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목요일까지는 좀 흐름을 볼 필요성이 있고, 그리고 그 다음 주에도 좀 장, 좀 길게 연휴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좀 이번 주 그리고 다음 주 중에는 좀 전체적으로 지지부진한 모습을 보여줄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지금 일진전기 들어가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지금 들어가셔도 나쁘지 않은 타이밍이다. 왜 그러냐, 지금 상승 추세에서 탔어요. 지금 상승 추세에서 타고 올라오려고 지금, 지금 한번 눌렸죠. 눌림목 구간에서 이제 반등 타이밍 나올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지금 들어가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 하지만 한번 올라갔다가 조정 받을 거예요. 근데 이 조정 구간에 하락하는 줄 알고 해서 공포, 공포 심리로 매도를 하시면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저는 항상 종목을 체크를 할 때 맞는 건 맞다, 아니면 아니다 라고 대놓고 말씀을 드리기 때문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맞는 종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하락 구간, 조정 구간에 공포 심리로 매도를 하시면 안 된다라고 한 번 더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자, 지금 일진전기처럼 value 대비 저평가 종목도 시장이 되게 많습니다. 하지만 아시는 분들도 있고 모르시는 분들도 있는데, 아셔도 매수 타이밍 정확하게 잡지 못하셔가지고 진입을 못하시는 분들 너무 많습니다.
자, 그런 분들 제가 좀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위에 핸드폰 번호 공일공 이칠오칠 구일팔일로 일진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은 일진 전기 관련된 매수 타이밍, 그리고 매수 근거, 그리고 관련된 자료뿐만 아니라 이렇게 좋은 종목들 추천드리면서 자, 매수 근거, 매수 타이밍 알려드리면서 자연스럽게 수익 실현 이어질 수 있게끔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종목 상담도 도와드리고 있는데 종목 상담 필요하신 분들은 위에 번호로 뭐라 보내주시면 된다? 상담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은 조금 더 원하신 종목 상담에 수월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을 지금 봐주시고 계시는 우리 시청자분들 그리고 구독자분들 주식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자 자, 이렇게 다양한 자료들 지금 제공되고 있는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뭐 급등 상한가 예상 종목도 있고요. 핵심 매매 기법, 유망 테마, 그리고 기업 분석, 그리고 매매일지 등 되게 다양한 자료들 제가 준비를 해놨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준비된 자료들 그냥 만들어 놓고 나서 썩혀 묵혀놓은 게 아니라 제가 일주일에 한 번씩 계속해서 최신화 업데이트를 하면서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동일번호 공일공 이칠오칠 구일팔일로 자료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제가 아까도 계속해서 말씀드렸잖아요. 일진전기 같은 경우는 되게 좋은 종목이다, 무조건 올라갈 종목이다 라고 한번 말씀을 드렸는데, 그러면 관련된 자료 한번 빠르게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뉴스 먼저 봐보도록 할게요. 지금 전력 관련된 시장 나쁘지 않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왜 그랬냐? 자, 미국 산업용 변압기 세 대 중 한 대는 교체 대상 하면서 에이치디 현대, 그리고 엘에스, 효성, 주주, 수주, 각축전 이런 뉴스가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미국 산업용 변압기가 전체적으로 이제 교체를 할 주기가 왔다라고 이천이십삼 년 좀 오래된 뉴스긴 한데 계속해서 나오고 있고 현재도 계속해서 진행 중이다라는 부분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더군다나 지금 미국 같은 경우는 에너지 관련돼 가지고 지금 매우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 이유가 무엇이냐? 에이아이 시대죠. 에이아이 시대. <clears throat> 이 에이아이 시대 때 자, 전력 공급 전력 공급망을 확실하게 이제 확보를 하기 위해서 지금 미국 현지에서는 되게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걸 볼 수 있는 대표적인 예가 무엇이냐? 자, 미국 트럼프 대통령이 당선 이후에 행선, 에너지 행정명령을 내렸죠. 그 이후, 근데 그 내용이 무엇이냐? 자, 일단은 에스엠알이 있었고요. 그리고, 그리고 또 변압기, 노, 노, 노후화가 된 변압기와 그리고 전선 전량 교체, 그리고 비가동 중인 발전소 재가동, 이런 행정명령을 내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미국 자체에서는 지금 전선 관련돼 가지고 전력 관련돼 가지고 매우 중요하게 보고 있는 부분이다 라고는 부분 같이 한번 체크를 하시면 좋겠고요. 자, 그러면서 지금 이런 뉴스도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에이아이용 한국 변압기에 몽둥이는 피했다. A, 효성 에이치디현대 반덤핑 관세 영 퍼센트 이런 뉴스가 나오고 있는데 최근에 어떤 뉴스가 어떤 이슈가 있었죠? 관세였죠, 관세. 이 미국 관세로 인해서 지금 계속해서 전체적으로 전체 많은 섹터들이 많이 하향을 하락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다시 한번 지금 반등을 하고 회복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지금 이게 가장 최신 뉴스죠. 사월 삼일날 나온 뉴스입니다. 지금 변압기 관련돼 가지고 반덤핑 관세 영 퍼센트라는 이런 희소식이 나오면서 지금 전체적으로 변압기 관련 섹터들 지금 좋은 모습을 보여, 좋은 시장을 지금 형성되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자, 그러면서 이런 뉴스도 계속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트럼프랑 관세에도 끄떡없는 이제 전선업계 단가, 단가 연동 현지화로 맞선다, 이런 뉴스가 또 계속해서 나오고 있다라는 부분 보시면 좋겠고, 구리관세 제외 에스컬레이션 구조로 수익성 방어, 그리고 에이아이 노후 전력망 수요에 이제 북미 초고압 케이블 수주가 엄청나게 증가를 하고 있다라는 뉴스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런 뉴스들을 봤을 때 전체적으로 변압기 전선 관련된 시장들 매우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 자, 일진전기 같은 경우는 제가 몇 번이나 말씀드렸었습니다. 뭐라 말씀드렸죠? 일진전기 전선과 그리고 변압기 관련된 이제 제조 관련된 이제 기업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자, 일진전기에는 두 가지의 사업부가 있습니다. 중전기기 사업부가 있고요. 그리고 전선 사업부가 있다. <clears throat> 자, 이 중전기기 사업부 같은 경우는 뭐 하는 데냐? 자, 대형 변압기를 생산을 하고 그 다음에 수출하는 섹터 사업부고, 그리고 전선 같은 경우는 그 말 그대로예요. 자, 전선을 관련돼 가지고 생산한 이후 수출을 하는 그런 기업이다, 그런 사업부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 자, 여기서 중전기기 사업부를 좀, 중, 좀 보실 필요가 있는 게 무엇이냐. 자, 이 중전기기가, 이 중전기기 사업부 같은 경우는 지금, 자, 이 일진전기 전체 매출액의 약 십오 퍼센트밖에 차지를 안 하는데도 불구하고 제가 왜 이 부분을 체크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리면, 일단은 이 중전기기 사업부의 수주잔고가 좀 많습니다. 이 수주잔고가 많다라는 것은 무엇이다? 미래의 실적이 어느 정도 좀 확보가 되어 있는 상태다라고 말씀드리면서 플러스 알파까지 지금 기대를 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제가. 자, 지금 이 수주잔고 같은 경우는 지금 오 년치를 지금 확보한 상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이 중전기기 사업부에서 제가 말씀드렸죠. 이 대형 변압기를 생산을 하고 수출하는 그런 기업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 일진전기에 지금 이 대형 변압기 같은 경우는 생산할 수 있는 국가가 두 군데가 없습니다. 독일과 그리고 한국이죠. 일진전기를 가지고 있는 이 한국인데, 자, 이 최근에, 최근에 다시 한번 이 일진전기에 계속해서 전 세계적으로 대형 변압기 관련돼 가지고 주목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 자, 과거에는 독일을 계속해서 봤어요. 왜냐하면 기술력도 워낙에 뛰어났었으니까. 근데 하지만 일진전기의 이 대형 변-, 변압기 같은 경우 이 독일의 기술력을 거의 따라잡았다라고 볼 수도 있겠고, 오히려 가격적인 부분 그리고 신뢰적인 부분에서는 일진전기가 너무나 뛰어나기 때문에 지금 좋은 모습을 계속해서 국제시장에서는 계속해서 관심을 갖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또 실제로 미주 전력청이랑 이미 사천사백억 가량의 계약을 체결을 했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에 체결했는데 또 추가적으로 이제 계약을 체결할 것으로 알려져 있기 때문에 일진전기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된다?
주가 반등 나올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죠. 자, 지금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는데 있는 와중에 지금 강한 저항선 뚫었습니다. 제가 말씀드렸죠. 이만 육천, 이만 육천 원 선이 강한 저항선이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현재 주가 얼마다? 이만 육천삼백오십 원이다. 자, 제가 말씀드린 대로 계속해서 거래량 계속 꾸준히 들어오고 있는데 지금 <clears throat> 지금 매수세 강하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외국인 위주로 해가지고 계속 강한 모습을 보여주기 때문에 이, 종, 이 종목 지금 칠 퍼센트 지금 상승하고 있는데 더 치고 올릴 것이다 라고 한 번 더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자, 그러면 일진전기 관련돼 가지고 전체적으로 빠르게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일진전기 같은 경우 실적도 나쁘지 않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실적 한번 빠르게 한번 봐보실게요. 자, <clears throat> 일진전기 컨센서스입니다. 일진전기 같은 경우는 지금 꾸준히 지금 이천이십 년부터 해가지고 매출액과 그리고 영업이익이 성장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는데 지금 전체적으로 고성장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죠. 자, 특히나 올해 같은 경우는 매출액도 성장을 하겠지만 영업이익 같은 경우는 대박 성장을 할 것이다 라고 이렇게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지금 실적, 실적도 좋고 그리고 시장 상황 나쁘지 않기 때, 않고 그 다음에 추가 수주 기대감이 더욱더 높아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 전체적으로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된다? 주가가 상승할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에 올라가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또 그러면서 지금 구리 가격이 한번 한 차례 하락을 했었죠. 그러면서 구리 구리 전선 이제 전선 사업부 실적이 조금 하락할 것이다, 하향될 것이다 라고 보고 있었는데 다시 한번 더 구리 가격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실적 약화 불안감에서 불안감이 어느 정도 해소가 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일진전기처럼 지금 value 대비 저평가 종목도 되게 많습니다. 하지만 자, 이런 종목들은 오를 수밖에 없는 구조에 있는 그런 종목도 되게 많아요. 왜냐하면 value 대비 저평가라는 것은 이제 전체적인 기업 평가, 기업의 대비, 기업의 실적 그리고 수주, 전체적인 기업 현황에 대비했을 때 저평가를 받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어차피 이런 종목들은 상승할, 주가가 상승할 것이다 라고 저, 저는 좀 보고 있는데, 자, 지금 이렇게 일진전기처럼 value 대비 저평가 받고 있는 그런 종목들 시장에 너무나도 많습니다. 하지만 아시는 분도 매수 타이밍 모르셔가지고 정확하게 잡지 못하셔가지고 진입 못하시는 분들 되게 많고요. 그리고 모르셔가지고 아예 종목을 접근하지 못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자, 그런 분들 제가 조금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자, 위에 핸드폰 번호 하나 나오고 있습니다. 공일공 이칠오칠 구일팔일로 일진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은 일진전기 관련된 매수 타이밍 그리고 매수 근거 그리고 관련된 자료 제공해드리고 있고요. 자, 그러면서 이렇게 다양한 종목들 추천드리면서 이제 매수 근거, 매수 타이밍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수익 실현, 수익 실현 될 수 있게끔 제가 도와드리고 있고요. 이러한 도움, 이러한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자, 동일번호 공일공 이칠오칠 구일팔일로 일진이라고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제가 좀 종목 상담 도와드리고 있는데 종목 상담 필요하신 분들은 위에 번호로 뭐라 보내주시면 된다? 상담이라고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 영상을 지금 봐주시고 계시는 우리 시청자분들 그리고 구독자분들 주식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자 자, 이렇게 다양한 자료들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뭐 급등 상한가 예상 종목 그리고 핵심 매매 기법 유망 테마, 그리고 기업 분석, 그리고 매매일지 등 되게 다양한 자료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자료들 제가 최소 일주일에 한 번씩은 업데이트를 한 이후에 계속해서 제공해드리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이러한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동일번호 공일공 이칠오칠 구일팔일로 자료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렸던 종목 추천, 종목 상담, 그리고 자료 제공 이 모든 것들이 무엇이다? 백 퍼센트 무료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저는 위에 번호로 언제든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십사 시간 평일 주말 상관없이 바로바로 대응과 그리고 상담 도와드리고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그렇기 때문에 편하신 시간대에 백 퍼센트 무료잖아요. 자, 부담 없이 위에 번호 공일공 이칠오칠 구일팔일로 일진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최근에 제가 주식, 주식 영상을 찍으면서 종목 상담 그리고 자료 제공 그런 관련돼 가지고 되게, 되게 많이 연락을 받고 있습니다. 그 관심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그러면서 또 이런 질문도 받는 경우가 있는데, 코인 관련돼 가지고 물어보신 분들도 있, 있더라고요. 자, 사실 제가 이제 코인 관련된 정보방을 운영을 하고 있는데, 자, 여기 화면에, 화면 우측에 보이시는 이런 코인 정보방 제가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런 코인 정보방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위에 핸드폰 번호 있죠? 공일공 이칠오칠 구일팔일로 코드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은 원하시는 이제 옆에 우측에 보이시는 이 코인 정보방 들어오실 수 있는 참여 코드를 같이 보내드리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자, 영상 마감 해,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